오래간만에 제가 토마루 화분을 소개합니다. 저희 고객님께서 요거 친구분한테 생일 선물 해준다고 토마루 화분을 부탁해서 제가 가는 길에 해가지고 와갖고 여러분들한테 오늘 자 대고점을 소개하면서 할인 행사를 한번 해볼게요. 자, 할인 행사 하면 안 되는 거 다 아시죠? 여러분들 저 자 맞을 각오하고 욕먹을 각오하고 할인 행사 합니다. 자, 요즘에 안 오른 게 아무것도 없어요. 다 올랐어요. 저도 물건 하러 가면은 너무 다들 올라서 미치고 환장하겠습니다. 자, 오르지 않는 가격으로 요거는 드릴게요. 물론 오른 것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대신 자, 대고점 소개하면서 핑계 삼아서 토마루 공방부를 10% 할인 행사 들어가겠습니다. 그 고객님께서 써보시고는 물 빠짐이 너무너무 좋고 진짜 유약이 한 개를 안 발랐어요. 그래서 갈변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병도 예방이 되고 이걸 써보시는 분들만 써봅니다. 그래서 저도 김포 대고점은 한 다이는 이 토마루 화분으로 채울까 합니다. 그래서 심어보고 제가 느끼는 바를 영상에 띄워서 요거를 앞으로 꾸준히 한번 판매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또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득템입니다. 자, 이거 마진포 여러분들 이 공방부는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마진이 별로 없습니다. 참고하세요. 요렇게 해주면은 진짜 저한테 돈 10,000원 떨어지면 아주 대박입니다. 그 정도로 여러분들께서 더 이익, 여러분들 이익, 저도 이익, 손해보지는 않으니까 요렇게 윈윈하기 위해서 오늘 특별하니 공방부는 10% 할인 행사 하니까 관심있게 봐주시고요. 요즘 요런 선비, 그 다음에 여인네 요렇게 해서 세트로 아주 아주 잘 나간답니다. 자, 87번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87번 롱분 9cm 그리고 자 16cm 높이. 자, 세트로 87번 90,000원인데 10% 할인 행사. 그러면은 81,000원에 갑니다. 완전 저렴하죠. 자, 요렇게 해서 87번 10% 할인, 가격은 90,000원. 자, 88번도 너무 예쁘죠. 이 여자는 자 뒤태가 아름다운 여자. 자, 이 선비한테 서로 서로 언약식을 한 사이입니다. 자, 요렇게 자 테마가 있으면 더욱더 화분이 소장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자, 88번 가격은 90,000원. 자, 89번. 자, 89번은 우리 여인네끼리 서로 자, 진한 우정을 서로 나누는 그런 사이. 자, 여인네가 한복을 입고 너무나 고운, 자, 고운 아이 89번도 가격은 90,000원이었습니다. 자, 90번은 깜찍한 시리즈로, 자, 이 여인네가 아유 요염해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90번 깜찍한 소녀들을 준비했고요. 요거는 큰 롱분, 중간분, 작은 분을 준비해봤고요. 3종이고요. 사이즈는 9cm, 높이는 17cm. 자, 그리고 작은 것도 넓이는 9cm, 높이는 11cm, 더 작은 거는 8cm, 높이는 자 8cm.
90번 3종에 93,000원. 당연히 10% 할인 행사 들어갑니다. 90번은 93,000원. 91번은 2종에 90,000원. 자, 2종에 90,000원. 요 엉경키는 없어서 난리죠. 91번 가격은 90,000원. 자, 92번 엉겅퀴 가격 엄청 착하게 46,000원에서 10% 할인 행사 들어갑니다. 자, 사이즈는 8cm입니다. 92번 가격은 46,000원. 93번 가격은 70,000원. 자, 사이즈는 8.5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10cm. 93번 2종에 70,000원. 94번. 자, 2종에. 자, 2종에 이게 이번 신상이 이렇게 신상인데요. 둥그스름한 것도 아니고 육각형으로 요렇게, 자, 요런 모양으로 해놓으니까 심으면 더욱더 예쁘죠. 94번 가격은 13만원. 자, 사이즈는 12cm. 자, 높이는 11cm. 94번 2종에 13만원인데요. 자, 세일에서, 자, 10% 세일에서, 10% 세일에, 아이고, 우리 언니들이, 아유, 제가 못 살겠어요. 우리는 완전히 라이브도 아니고 방송하는데 우리 언니 막 지금 포장을 합니다. 또 김포 매장에서 촬영을 하고 저걸 또 다시 가져가서 고향 매장에서 포장을 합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저희가 애씁니다. 근데 포장하면서 저렇게 싸우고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 언니들, 이거 보세요. 이 언니들 아주 난리가 났죠. 요런 식으로, 자, <laughs> 이게 아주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자, 94번 가격은 13만원인데, 가격은 13만원인데 10% 할인해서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자, 요거 눈여겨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95번. 자, 95번 가보겠습니다. 요렇게. 자, 여러분들이 혹시 또 가격이 너무 부담되는데 조금 큰 사이즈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렇게 이중으로 묶어봤습니다. 자, 선비의 옷과 여인의 옷을 요렇게 세트로 한번 맞춰봤습니다. 자, 95번은 세트에 15만원에 10% 할인 행사 들어가고요. 자, 사이즈는 12cm 그리고 14cm. 95번 가격은 15만원. 자, 96번도 여러분들 이렇게 보세요. 자, 요렇게 요즘에 요런 아이들이 인기랍니다. 요렇게 세트 선비하고 여인네 요렇게 세트로 해서 너무 고급지죠. 96번은 세트에 17만원, 당연히 10% 할인 행사 들어가고요. 13cm입니다. 96번 가격은 17만원. 자, 97번 요렇게 또 세트, 요렇게 부채를 들고 있는, 자, 여인네 두 개 부채를 요렇게 가지고 있는 세트. 자, 두 부부 97번 가격은 17만원. 자, 여기까지가, 자, 토마루 화분을 지금 10% 할인 행사하는 화분을 소개를 했습니다. 마음에 드신 화분 많죠? 자, 오늘 돈이 없어서 그렇지 화분은 기가 막히게 이쁘죠? 자, 나만의 행복으로 오늘 10% 할인 행사 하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이 기회 꼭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화분 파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laughs> 중요한 거. 자, 킵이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 다이 위에 하나씩 놓여 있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밭을 무료로 드립니다. 자, 시설 좋고 이게 어떤 고객님이 이제 다음 달에 입주할 고객님께서 저희 매장에 에어컨 틀어놓은 줄 알았답니다. 그 정도로 아주 시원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햇빛도 아주 좋고 조용하고, 자, 주인이 좀 시끄럽습니다. 근데 제가 안 있고 저희 옆지기가 있기 때문에 옆지기도 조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탈 없이 정말 다육생활을 힐링하면서 할 수 있는 이곳으로 자, keeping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참고로 영등포에서 버스 타고 저희 매장까지 버스가 한 번에 오는데요. 1시간 안 걸립니다. 자, 1시간 안 걸려요. 자, 서울에서도 이런 이렇게 힐링한다고 생각하시고 버스 타고 오셔도 괜찮고요. 자, 김포에서도 가깝고, 자, 차 있는 데는 자, 송도에서도 가깝고 정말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는 누리다육 대곶점에 자, keeping 문의 많이 주고요. 지금 요 보이는 게 15만원, 요쪽 다 두 다이 연결할 수 쓸 수 있는 다이가 10만원, A동이 그 다음에 B동이 얼마나 넓어요. 이 가운데 자, 침대 놓고 있어도 될 만큼 넓은 자리. 그 다음에 자, C동, 자, C동에 4다이 4천짜리 길이가 4천 되고요. 가운데 공간에 탁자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는 만큼 밭 하나, 다이 하나가 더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남는 데가 25만원에 지금 keeping 문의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정말 야심차게 여기를 준비했습니다. 평생 제가 먹고 살 수 있는, 저기 보시면은 자, 간사도 지어져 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 다육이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자, 며칠 잘 수 있는 공간을 제가 또 마련해 가지고 다육 지킴이로 거듭나려고 이렇게 자, 마음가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keeping 문의 대곶점, 저희 옆집이 혼자 여기서 이렇게 맨날 혼자 밥도 굶어가면서 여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가 가득 차서 우리 고향점, 일산 고향점처럼 가족 같은 분위기로 즐거운 다육생활을 하셨으면 하는 기대감으로 자, 여러분들 keeping 문의 받습니다. 공간 이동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자, 누리다육 고향점입니다. 여러분 자, 누리다육 고향점. 아이고, 친정집 온 것처럼 지저분해도 포근하니 아주 좋습니다. 옛날 말이 진짜 무너져가는. 짠!
공간 이동해서 시간 이동해서, 자, 여기는 어딜까요? 고양점에 왔습니다. 바쁩니다. 아주 바쁩니다. 자, 김포 대구점도 이렇게 소개를 해야 되고, 자, 그리고 여기, 자, 고양점에 제가 DP해 놓은 화분들을 또 소개를 해보고자 공간 이동, 시간 이동해서 이곳에 나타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이고, 대구점에 있으니까 깨끗하고 환경은 좋긴 하는데 마음이 불편합니다. 아무리 제 가게여도 저는 이 고양점이 아주 좋습니다. 오니까는 커피 뜨끈한 커피 한 잔에 한 잔 마시니까 또 기분이 새롭고 딱 기운이 펄펄 납니다. 자, 여기서도 작지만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가격으로 드리려고, 자, 제가 이렇게 세팅해 놓은 화분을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자, 98번부터 이어가겠습니다. 자, 98번은 라꾸분 3종으로 묶어봤고요. 자, 사이즈 10cm, 자, 9cm, 10cm 짜리인데요. 정말 있을 수 없는 파격 가격 98번 가격은 4만원이었습니다. 자, 99번 홍조분. 자, 홍조분 이거 서인경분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저 옆에서 입을 삐죽하고 흑사장, 요즘 흑을 제가 소개를 안 팔렸더니 삐졌나 봅니다. 자, 흑도 여러분들 많이, 자, 저희 흑 아주 판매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올리지 않고 있지만은, 자, 5kg에 10,000원에 우리 흑사장님 명품 비빔밥 흑 좋은지 알죠? 자, 흑도 주문하세요. 자, 요거는 서인경분입니다. 홍조분 아니에요. 늘 실수가 항상 따라다닌 우리 흑사장님표. 자, 9.5cm, 높이는 10cm. 99번 서인경분 2종의 가격은 28,000원. 여러분들 요거 하나에 18,000원씩이에요. 18,000원씩. 근데 막 오늘, 자, 우리가 대구점 소개하는 바람에 여기서도 파격 할인가로 가고 있습니다. 자, 99번 가격은 28,000원. 100번. 자, 라꾸분 가격은 27,000원. 자, 101번부터는 양이분. 자, 양이분도 가격이 너무너무 많이 올라서 속상해 죽겠어요. 자, 그렇지만은 9cm, 높이는 10cm. 오늘은 더구나 그냥 마진, 노마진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101번 2종에 22,000원. 자, 102번 2종에 32,000원. 자, 사이즈는 10cm, 9cm. 102번 가격은 32,000원. 자, 103번. 제 103번 요렇게, 자, 3종이고요. 사이즈가 넉넉한 사이즈 13cm, 그리고 9cm, 그 다음에 10cm. 103번 가격은 양이분 55,000원. 자, 104번, 아이고, 104번 홍조분 너무나 고급진 화분입니다. 104번 가격은 100,000원. 저는 여러분들 거짓말 절대 안 합니다. 자, 19cm고요. 이게 단가 보시면은, 아이고, 지워버렸네. 이게 저희 우리 아유, 지워져 버려. 이게 46,000원인데요. 제가 아까도 말씀해 드렸듯이, 자, 직접 공방에서 받다 보면은 조금 마진이, 가격이 조금 저렴이 가져올 수 있는데요. 도매점에서 가져오다 보면은 가격이 저희도 조금 더 up돼서 가져옵니다. 그래서, 자, 요게, 그래서 가격이 지금 개당 46,000원짜리예요. 지금 요 가격이. 이 다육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요런 다육이도 제가 발로 뛰면은 정말 좋은 가격에 가져올 수 있는데, 저희도 이 전국을 다 다닐 수 없는 곳이 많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이제 도매에서 시키다 보면은 거기서도 마진을 먹고 또 우리 대신해서 일을 해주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 요렇게 두 개만 해도 46,000원, 92,000원이에요. 근데 자, 제가 요건 실은 제 거 아니에요. 제 거 아니어서 흑사장님이 사온 거예요. 저는 사실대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완전 그냥 마진폭 포기하고 여러분들한테 이 3종 세트를 10만원에 갑니다. 자, 104번 3종 세트에 10만원 가요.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너무너무 고급지죠. 자, 14cm, 높이는 15cm. 자, 바쁘다 보니까 공방을 다니다 못하다 보니까는 저희도 직접 가지 않고 이렇게 중간 <laughs> 마진에서 가져온 데서 구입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그래서 완전 제가 매장에서 공방에서 가져온 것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그냥 원가보다 못한 가격으로 지금 3종을 묶어봤어요. 104번 10만원 강추합니다. 홍조분 3종이었고요. 자, 105번 란다자리 2종입니다. 사이즈 넉넉합니다. 14cm, 높이는 13cm. 105번 란다자리 가격을 2종에 세상에 7만원에 가보겠습니다. 자, 106번 3종. 자, 68,000원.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가 봐요. 46,000원 써졌다니까요. 써졌어요. 자, 그 정도로. 자, 근데 3종에 68,000원. 자, 손해보도 괜찮습니다. 제가 나무랬어요. 앞으로는 요런 거 가져오지 말라고, 저를 믿으라고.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오늘 그래서 어제 구입을 해왔더라고요. 근데 너무 단가를 요렇게 받아와서 좀 안타까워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저렴이 드리는 게 어떤 방법일까 하다가 제가 마진을 거의 없고, 자, 요렇게 해서 또 배워가는 과정이니까, 흑사장도 배워가는 과정이니까 단가를 아예 그냥 노마진으로 가보겠습니다. 106번도 3종에 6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손해보실 거 하나도 없죠? 괜찮죠? 자, 106번 가격은 68,000원, 사이즈는 15cm, 12cm 됩니다. 106번 가격은 68,000원. 자, 107번 요렇게. 자, 마리아분 5종을, 자, 마리아분 5종에 요렇게 보시면은 23,000원씩입니다. 자, 11만 5천원을 15% 할인해서 97,000원에 5종 가겠습니다. 자, 사이즈도 넉넉하죠. 10cm짜리입니다. 107번 마리아분도 강추합니다. 가격은 97,000원. 108번. 자, 양이분 3종입니다. 너무나 사랑스럽죠. 자, 3종 사이즈 8.5cm 그리고 10cm짜리 높이는 10cm. 108번 양이분 3종의 가격은 42,000원. 자, 동일합니다. 109번도 가격은 42,000원. 와우, 너무 가격 착하죠. 자, 109번 양이분도 42,000원입니다. 사이즈는 108번하고 동일합니다. 자, 110번도 여러분들 110번 공방분 4종인데요. 강추합니다. 가격이 완전히 비싸요. 12cm, 9cm, 10cm, 6cm 요런 안인데요. 110번 요거 공방분도 하나에 48,000원. 요렇게 보시면은 38,000원, 막 25,000원 막 이래요. 근데 오늘 완전 파격가 110번 4종에 9만원 가겠습니다. 자, 111번도 땡처리 공방분 38,000원에 가겠습니다. 3종에 사이즈도 좋아요. 10cm, 높이는 11cm, 가볍고 실용적이고 가격은 하나에 12,000원, 완전 땡처리로 진짜 거저주는 가격. 111번 가격은 38,000원. 112번 마리아분도 자, 땡처리로 2종에 45,000원 가겠습니다. 자, 8.5cm, 높이는 11cm, 112번 45,000원. 자, 113번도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죠. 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요거 락분, 제가 요거 또 가격 말하면 기절합니다. 자, 17cm, 높이는 15cm. 락분은 no sale인 거 다 아시죠? 자, 여러분들 믿고 하셔도 돼요. 요렇게 큰 사이즈를 그냥 45,000원 드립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알죠? 이거 하나에 얼마인지 다 아시죠, 여러분들? 자, 113번 2종에 45,000원. 자, 114번 공방분 2종인데요. 자, 요거 여러분들 유튜브에 많이 보죠. 여기 공방분. 자, 11cm. 12만원짜리 파격. 자, 원가 이하 세일 85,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114번. 자, 115번. 자, 115번 선물랩은 자, 높이가 21cm. 자, 넓이는 22cm. 자, 선물랩은 요렇게 보시면, 자, 요렇게 보시면은 18만원짜리, 자, 13만원까지 가겠습니다. 115번 선물랩은 대형부 가격은 13만원까지 가겠습니다. 115번이었고요. 자, 116번. 자, 116번. 요렇게 2종. 자, 2종에 홍조분 11만원 가겠습니다. 자, 11만, 요게 10만원짜리, 이게 35,000원짜리. 자, 11만원까지 가겠습니다. 요렇게 2종에 사이즈는 19cm, 그리고 14cm. 116번. 자, 홍조분 2종에 11만원 가겠습니다. 자, 117번. 자, 117번도 선물랩은 파격 할인 3종에 68,000원, 아마 7만 7만 얼마일걸요? 78,000원이니까 그래요. 원가는. 자, 요렇게 해서 12cm, 높이는 13cm. 117번 선물랩은 3종에 68,000원. 자, 118번 선물랩은 2종에 42,000원. 자, 사이즈도 작은 사이즈 절대 아니에요. 10cm예요. 118번 가격은 42,000원. 자, 119번도 말이 필요 없어요. 락분 요거 하나에 3만 얼마라고 써줬던데 36,000원. 36,000원, 3만원, 3만원 그래요. 여튼 말이 필요 없어요. 말 많이 하면 저 혼나니까. 119번 락분 파격 세일. 자, 85,000원 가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19cm 그리고 18cm. 119번 3종에 85,000원 가겠습니다. 자, 120번 다다다 요거 사주세요. 아, 이거 사주세요. 자, 이제 요렇게 보시면은 24cm, 높이는 25cm. 요렇게 보시면 14만원짜리. 하나에 14만원짜리인데 2종에 이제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가격. 자, 홍접은 2종에 21만원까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120번 가격은 21만원. 이제 안 팔리면 자, 김포 매장에 가서 다육이 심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요 정도면 완전 진짜 저렴이 드리죠. 있을 수 없는 가격이죠. 이제 더 이상 내려갈 가격이 없어요. 자, 120번 가격은 21만원. 자, 121번. 자, 121번 마지막입니다. 오늘 화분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래서 1편, 2편으로 나누어서 올려봅니다. 자, 121번. 자, 홍접은 21cm, 18cm 사이즈 기가 막히게 좋죠. 자, 요거 원래는 제가 6만원에 제가 구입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거 10만원, 16만원짜리예요. 근데 12만 5천원까지. 자, 12만 5천원까지 드립니다. 121번. 자, 오늘 여러분들 김포 매장에 오늘 첫 스타트로 저희 옆지기가 이제 방송에 목소리를 냈는데요. 목소리 괜찮죠? 여러분 목소리 괜찮죠? 자, 여러분들 저희가 부부가 이제 열심히 노력해서 더더욱 봉사도 하면서 자리가 조금 안정이 가을에 되면은 봉사도 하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이제 다육이로만 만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찾아가서 이제 식사도 같이 하고 좀 가족 같은 분위기로 이제 유튜브에서 그런 재미로 한번 옆지기비하고 같이 나눠서 정말 누리다육이 더 클 수 있고 더 성장하면서 베풀 수 있는 곳으로 성장하겠습니다. 김포 대곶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고향점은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많은 사랑을 해서 친정집처럼 포근하게 그렇게 이제 매장을 지켜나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화분 어떠세요? 오늘 또 가격 정말 저렴이 드리고 좋은 물건으로 배치한다고 제가 며칠 동안 했더니 다시 편도가 또 부었어요. 여러분들께서 약 먹고 지금 왼쪽 귀 밑으로부터 또 편도가 부어가지고 목도 아픈데 열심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항상 노력하는 누리다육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대고점 keeping 문의 받습니다. 자, 여러분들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긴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운 밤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